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석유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석유. 한 번씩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지정학적 리스크, 그러니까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라든지 이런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쪽에 흑해항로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한 번씩 나올 때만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재 이란이라는 나라가 이제 특수성 가지고 있는 거죠. 이란 같은 경우는 현재 오페크 국가 중에서 현재 5번째로 석유를 많이 생산하는 국가이고요. 그리고 세계에서 두 번째로 천연가스를 많이 생산하는 국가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이제 천연가스 생산 1위 국가는 러시아가 되겠고요. 전 세계, 그러니까 미국 이어서 사우디 다음에 세 번째로 석유를 많이 생산하는 국가가 바로 러시아입니다. 그래서 러시아 그리고 이란 관련된 모멘텀 한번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련돼가 이런 종목 당연히 어떻죠? 트레이딩 하셔야겠죠. 이런 종목을 끌고 가신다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시는 게 맞지, 이 종목 가지고 야 이거는 WTI가 130달러, 150달러 갈 거야 라고 길게 끌고 가는 종목이 아닙니다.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잘 하신 분만 한해서 트레이딩 하신 거, 트레이딩 잘 못한다 이러신 분 같은 경우는 굳이 이런 종목을 따라갈 필요가 없습니다. 잘못하면은 어찌 보면 이제 어떤 이제 이런 변동성 안 좋아하신 분 같은 경우는 야 멀미난다, 하루에 변동폭이 막 10% 넘고 20% 넘는다, 이런 종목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트레이딩 하신 분, 쉽게 말하면 직장인들 같은 경우는 이런 종목 안 맞죠. 전업 투자자이시거나 아니면 가정주부시거나 이런 식으로 계속 HTS, MTS를 볼 수 있는 분 한해서는 가능하겠지만은 뭐 하루에 한 번, 두 번 HTS, MTS 보기도 바쁘다 이런 분 같은 경우는 굳이 이런 종목 따라갈 필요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6월 16일에 나왔던 이슈네요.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유가 급등에 따른 석유주 동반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이네요. 이스라엘과 이란 간 군사 충돌이 격화되면서 원유 공급에 대한 우려가 커지자 유가가 급등하며 관련 주식들도 상승하고 있다. 동사와 함께 흥구석유, 한국앵코유전, HD현대, 중앙에너비스, 한국쉘석유 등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외신에 따르면 이스라엘과 이란 간 군사 충돌이 격화되면서 시장의 위험 회피 심리가 확산됐고 원유와 금, 달러 등 주요 자산 가격이 요동치고 있다.
이로 인해 국제유가는 급등했으나 여전히 연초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갈등이 1970년대 석유 파동처럼 대규모 에너지 가격 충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다고 분석했다. 이는 원유가 창출하는 경제 효과가 크게 줄었고 미국이 세계 최대 에너지 생산국이기 때문이다. 전반적으로 이제 내용 참고하시고요. 자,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면 된다. 핵심 내용은 말씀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이스라엘이 지금 이제 이번에 공격한 이유는 뭐죠? 이걸 모르신 분들 가끔 계세요. 왜 하필이면 이란을 이번에 공격을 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현재 이란과 미국이 핵 협상을 하고 있습니다. 핵 협상을 하고 있는 와중에 현재 62% 정도 이란에서 핵 융합이 됐다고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조금만 한 2, 3주 정도만 지나면 핵미사일을, 핵을 무기로 쓸 수 있는 그 정도까지 고농축이 된다는 거죠. 고농축이 되면 어떻습니까? 그때부터는 핵미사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핵 실험을 할 수 있고 핵미사일을 활용할 수 있다. 그 전에 미리 이 협상에 대해서 조금 이제 좀 간섭을 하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이스라엘이 이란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관련돼 가지고 미국과 이스라엘 같은 편이다. 그런 얘기 나오니까 미국하고 이란 간의 핵 협상이 잘 될 리가 없죠. 중간에 어긋장이 났습니다. 그런 상태다 보니까 그 다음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속의 성과를 달성했죠. 핵 협상을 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그러게 되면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어떻죠? 다소 이제 불안정하다는 거죠. 왜냐면은 나만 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란도 핵을 가지고 있으면 어떠죠? 이전에는 내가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란을 힘으로 누를 수 있었다. 그런데 이란도 같이 핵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힘이 뭐 비슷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본인이 할 수 없다. 물론 이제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시간 좀 많이 갔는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비공식 핵 보유국이 되겠습니다. 현재 핵 보유국은 어디죠? 5개 나라가 됐습니다. 안보리 국가들이 전부 다 핵을 보유했죠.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5개 나라가 핵을 보유했습니다. 처음에 이제 미국이 시작해가지고 영국, 프랑스, 그 다음에 러시아, 중국까지 다 했었죠. 그때 당시에 이제 그렇다 보니까 5개 나라가 핵을 보유해가지고 안보리가 된 겁니다. 다른 이유로 안보리가 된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힘이 세니까 우리가 유엔의 핵심적인 일을 하겠다. 그래서 만든 게 안보리입니다. 별 의미가 없습니다. 핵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비공식적인 핵 보유국 같은 경우는 현재 인도하고 파키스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비공식적으로 나오는 게 이스라엘과 북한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현재 이란이 조금씩 이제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 보시게 되면 자, 정규 시장에서 19,280원, 자, 소폭 하락 마감한 상태이고요. 주가 보시면 추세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점과 고점 연결. 어떻죠? 하락 추세를 돌파했다는 거죠. 드디어 하락 추세를 돌파한 상태에서 저점 구간에서 머리 만들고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만들면서 현재 역헤드온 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물론 여기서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건 이제 일반적인 상황이고요. 이런 이제 테마의 습성, 이런 이제 갑자기 터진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트레이딩만 접근하시면 한다. 멀리 보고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단기적인 트레이딩. 자, 조정 나오면 샀다가 주가 오르면 그날 파는 겁니다. 데이 트레이딩 또는 뭐 길어야 오버나이트 정도만 하시 바랍니다. 멀리 보고 투자하시는 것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 바랍니다. 현재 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제 정규 시장에서는 이제 약세로 마감했는데, 자, 이제 애프터 마켓 때니까 다시 플러스 전환됐습니다. 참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전쟁이라는 거는 이제 어느 누구도 알 수 없다는 거죠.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 간의 전쟁이 어떻게 미사일을 쏘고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된 뉴스 A 주시하시고요. 오늘 정규 시장 같은 경우는 19,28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2만원, 그 위에 21,000원과 그리고 23,500원과 됐습니다. 23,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9,000원, 그 밑에 17,000원과 17,500원과 16,500원, 15,000원, 13,000원, 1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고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멀리 보고 투자하신 것보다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렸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2만 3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천 주를 팔았는데 역시 기관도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자, 연기금 정도는 사고 있고 투신이 조금 팔고 있는데 거의 기관에서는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개인연대라고 했는데 개인 한 달 동안 9만 7천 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26만 1000주에서 최근에 34만 7천 주까지 대략적으로 8만 6만 4천 주 정도 한 달 사이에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많은 양은 아니지만 대차거래 조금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공매도 같은 경우는 10% 이상 나왔던 날이 단 하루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공매도의 공격은 거의 받지 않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 신용비율은 4.7%입니다. 이 정도면 다소 높습니다. 신용비율을 보는 이유는 단발적인 이슈에서 주가 급락 시 신용에 대한 담보 부족을 해서 반대 매매 물량이 나왔다고 확인하는 건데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부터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신용비율이 4.72%이기 때문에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시가총액은 2,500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한국석유 최대 주주 지분율이 현재 49.6%, 거의 50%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소형주는 30% 이상 최대 주주가 보유하면 책임 경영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7,200억 원대에서 올해 7,500억 원대, 내년에 8,000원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조금 조금씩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139억에서 올해 148억, 내년에 180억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작년에 129억에서 올해 108억 좀 주춤했다가 내년도에 135억으로 다소 증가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1분기 영업이익 20억 원대, 2분기 60억 원대, 3분기 20억 원대, 4분기 30억 원대 나왔고요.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 21억 원 대비 올해 6억 원, 작년보다 조금 약했습니다. 2분기 작년에 61억 원 대비 올해 27억 원, 3분기 작년에 25억 원 대비 올해 448억 원, 4분기 작년 32억 원 대비 올해 68억입니다. 3분기부터 실적이 작년보다 좋아진다. 그러면 3분기 때 사면 어떻게 했냐? 3분기 때는 이미 주가가 선반영돼서 주가 많이 올랐을 겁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평상시 같으면 지금과는 좀 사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겠지만 현재 주가 위치 같은 경우는 현재 아무래도 변동성이 큰 위치이기 때문에 트레이딩 관점에서 말씀드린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채비율은 90%대, 유보는 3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고요. 동사의 영업이익률은 2.2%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보다 다소 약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는 1,048원, BPS는 15,000원대 후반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1,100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배면 11,000원입니다. 현재 19,000원대이기 때문에 PER 17배대 구해야 되겠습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PER 8배에서 12배 구간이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동사는 어떻습니까? 실적 valuation보다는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한국석유 오늘 종가 19,280원 정규시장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개인 핸들하고 최근에 샀다 팔았다 트레이드하고 있네요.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17,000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당기순이익 16.3% 감소할 것으로 예상도 있습니다. 모멘텀은 이스라엘과 이란의 전쟁으로 해서 유가 급등했다. 그래서 위험 회피 심리 확산을 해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을 해서 원유 그리고 금, 달러 쪽으로 돈의 흐름이 움직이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89.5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는 57.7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현재 목표가는 23,500원이고 23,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5일선 종가상 이탈 시 절반 정리, 그 다음날 시가에 회복하지 못한다면 나머지도 차익 실현다 보시면 되겠고요. 밑에 손절되지만 재매수 위치입니다. 고점에서 차익 실현하시고 나서 1차 재매수 위치는 16,500원, 2차 재매수 위치는 15,000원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아스팔트 쪽에서 53%, 케미컬 사업에서 30%, 합성수지에서 20% 정도 매출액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마지막 주주배정 유상이었던 게 1997년도네요. 올해가 2025년도니까 매물은 다 소화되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채비율은 90%대, 유보율은 3000%대이기 때문에 재무제로 튼튼한 기업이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석유화학, 상품을 판매하는 회사, 플라스틱 제품 판매하는 회사, 문화공연 사업과 관련된 임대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석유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